중학교 때 개근상 받았거든요. 삼 년 동안 지각 안 하고 무결 안 하고. 근데 이게 성인 되고 나서 좀 빠져, 빠졌는데 저 일 분 늦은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여기 사람들이 근데 다 늦어. 근데 왜? 어, 아, 땀이 왜 이렇게 많이 났어? 뭐 긴장했어? 어, 어. 아니, 저 스키 탔었는데 너무 근데 몸 아프더라. 못하겠어. 아, 다시는 안 타려고요. 근데 산 가니까 너무 풍경이 좋았어. 그 제가 바다만 같이 산 간 적은 없거든요. 풍경이 진짜 이쁘긴 했어. 그 근데 이게 산이 그 깊은 산이 있잖아요. 좀 깊은 산이었거든요. 강원도? 약간 저는 낮은 산만 가가지고 되게 이뻤었어. 눈 올 때 산 간 적이 없는 것 같아, 생각해보니까. 아니, 스키 타다가 넘어졌어가지고 저 안경 부러졌었거든요. 근데 하루 동안 너무 어지럽더라. 근데 하루 동안 도, 돌아다니니까. 아, 근데 스키 다음에 안 탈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무서워. 안 탈래. 아, 저 일단 안경 부셔져가지고 오후 다섯 시부터 일정을 못 했거든요. 안 보이긴 하죠. 근데 나가기 싫긴 했어, 근데 나도. <laughs>